특올수리가 되어 있으며 역세권이며 최저가 2층 매물입니다. 주변으로 다수의 학교가 있으며 체육문화센터와 어린이과학관이 있으며 등산로와 공원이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박촌역이 도보 5분 거리에 있어서 인천공항과 서울 5호선과 7호선, 9호선 이용이 쉬운 곳입니다. 주변으로 편리한 인프라가 많은 지역의 매물입니다. 그럼 매물 정보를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물건만 소개하는 미소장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 특올수리가 되어 있으며 2층 매물 그리고 역세권이며 최저가 매물 정보입니다. 전용 면적은 37.06제곱미터로 약 11.2평이며 대지 면적은 22.84제곱미터로 약 6.9평입니다. 규모는 단지형으로 된 빌라이며 해당 동은 지하 2층에서 지상 3층으로 총 8세대이며 그 중에 2층 매물입니다. 구조는 방 3 주방 욕실 베란다로 되어 있으며 공시가격은 4,260만 원으로 23년 기준입니다. 매매 가격은 9천만 원이고요. 현재 나온 매물 중에 최저가 매물입니다. 주차는 노면 주차와 단지 주차 모두 되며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1990년으로 34년 된 매물입니다. 역세권이며 학세권 문화권으로 이종일 반주거 지역의 매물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매물 접수 언제나 감사합니다. 오늘은 박촌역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천공항과 서울이 진입이 쉬운 곳에 있는 매물입니다. 계양역과 인천공항역 그리고 서울 진입이 용이한 7호선과 5호선, 9호선까지 이용이 용한 곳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매물지의 외부의 모습이고요. 주변으로 산과 공원 그리고 과학관과 체육문화센터가 있는 곳이며 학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올수리가 된 매물 중에 최저가로 나온 매물이며 직접 보시면 맘에 쏙 드실 매물입니다. 단지형으로 되어 있으며 인기 있는 2층 매물입니다. 주변으로 해가 잘 비치는 곳이며 남동향의 매물입니다. 그럼 내부를 보겠습니다.
현관문과 도어락은 최고급으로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전실의 모습이고요. 바로 앞으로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현재 공실이며 언제든 입주 가능한 매물입니다. 보시는 대로 내부는 올수리가 되어 있으며 구조는 방이 3개, 베란다가 2개, 그리고 주방 욕실로 되어 있으며 방 1개는 거실로 사용할 수 있는 미쓰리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 중에 최저가 매물입니다. 그럼 전실 옆에 미쓰리 방을 먼저 보겠습니다. 거실로도 사용 가능하며 그 앞으로 베란다가 있는 구조의 방입니다. 보시는 대로 내부는 수리가 모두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방의 크기는 2200에 1900의 크기이며 개인방이나 자녀방으로 좋은 크기입니다. 베란다의 모습인데요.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었고요. 수전이 있어서 세탁기를 두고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창 밖으로는 막힘이 없어 보이는 동간거리가 좋았습니다. 안방을 보겠습니다. 안방도 모두 수리가 되어 있었으며 도배의 장판 LED 등과 샤시 그리고 배관공사도 모두 되어 있었습니다. 이 방의 크기는 3200에 3000으로 더블 침대와 화장대를 두고도 여유가 있는 크기의 방입니다. 창 밖을 보겠습니다. 창 앞으로 턱이 있어서 화분을 두고 키우기 좋게 되어 있었고요. 창 밖은 시원한 바람이 좋은 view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은 2층 매물입니다. 다음 방을 보겠습니다. 이 방 또한 모두 수리가 모두 되어 있었고요. 베란다가 있는 방입니다. 크기는 2100에 2100의 정사각형 구조의 방이었고요. 가구 배치에 좋은 크기의 구조였습니다. 베란다를 보겠습니다. 이곳에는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었고요. 수전이 있어서 세탁기도 둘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모두 샤시로 우풍 걱정은 없을 것 같았습니다. 주방을 보겠습니다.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었으며 환기창이 있는 주방입니다. 상하부장 넉넉했으며 투톤의 칼라로 지루함이 없었습니다. 대형 싱크볼과 쿡탑 모두 잘 되어 있었습니다. 욕실을 보겠습니다. 욕실도 수리가 모두 되어 있었고요. 전혀 흠잡을 게 없는 욕실입니다. 환기창이 있었고요. 거울 수납장, 세면대, 해바라기 수전 모두 잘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은 현재 나온 수리된 매물 중에 최저가로 고급 인테리어가 된 매물이며 가장 인기 많은 2층 매물입니다. 역세권 매물로 인천공항과 서울 진입이 쉬운 곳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학교가 가까이에 있으며 공원과 등산로, 그리고 과학과 체육문화센터 모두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장보기도 좋은 곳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직접 보시고 확인해보세요. 항상 정직하게 좋은 매물만 소개하는 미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